그리고 슬립이 자주 가고 스텝을 그냥 시작할 건지 물어볼게요.
각오 한마디.
어, 최선을 다해야죠. 이제 오늘은 지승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냥 즐기는 마음으로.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홍지승 화이팅! 홍지승 화이팅! 홍지승 화이팅!
Wrist, 둘 다 wrist, wrist 풀어야 돼 지금. Wrist 풀어야 돼. Wrist, wrist, 어, 어, wrist, wrist. One warning, wrist.
괜찮아요, 형이 괜찮아요. 파울 아니에요, 괜찮아요.
지승이 형 후지 없다니까. 홍지승이 형
Wrist. 지승 wrist.
하세요.
왼 wrist. Go! Elbow 잡아, elbow. 손 피고, 손 피고. 어, 조, 조금씩 계속, 계속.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스톱. 지승이 wrist, one warning.
형 너무 밑에 잡았어요. 어필 계속 하세요.
그립,
그립.
너무 밑에 잡았어요. 저 형 뒤로 당기는 거 세요. 손가락으로 잡기 힘들 거예요.
도영 wrist. 도영 wrist. 오케이. Ready go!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천천히, 천천히. 형, 한 방에 신경 쓰지 마. 천천히. 그렇지.
자리 바꿔요.
오, 이렇게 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체중 실하고 이렇게 당기니까 형님이 그걸 손가락으로 받으려면 형 손 힘 빠지고.
스트랩 바로 갈까요?
음, 뭐 상관 아무거나 스트랩 해도 돼.
스트랩
하비아의 스트랩으로 바로 갈게요. Wrist 풀어야 돼요 지금. 그냥 보여 지금 겉으로. 보현이 형 wrist 오케이 됐어요. Ready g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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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위로 가면서 형 위에 한번 타고 위에 한번 타고.
아니 보현 거기 앉아.
형 위에 한번 타고 타고 타고. 엘보 빼세.
엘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상관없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그립이 형이 되게 아래에 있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당연히 위에 타기 힘들잖아요. 지금은 형이 힘이 세니까 된 거지 체력 문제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처음에는 계속 하던 대로 한 여섯 번.
또 스트랩 바로? 네. 바로 갈게요.
편하게.
네, 잡으세요.
형님 넣으세요. 계속 들어와 있어요.
안쪽 안쪽.
숄더 조금만. 숄더.
응.
간다.
보현이 형 뒤로 확 당겨야 돼.
Ready, go!
오!
됐다 됐다 안돼. 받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잠깐만 쉴게요.
조금 더 드셔야 돼요. 어깨를 좀 더 집어넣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어, 베트남 애들이 너무 놀랐네.
후그를 가시더라도요.
응.
계속 땀 좀 닦으세요.
Thank you.
모션을요.
어, 이거 들어.
더블 잡아놓고 있잖아요.
응.
자, 바로 가야 돼요.
할 때 어깨를
거의 다시 하자.
지승.
지승이 형 패드에다가도 패드에다. 그치 그치.
자, 지승이 파울 하나 있어요, 지금.
형 치는 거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응, 그 이쪽으로 좀.
네, 당겨서 줄게요.
형님 높게 높게 뒤로 하셔야 돼요. 뒤로 높게.
자, 보현이 형 숄더 놓고 wrist 보세요. Wrist 계속 지적하는 거.
먼저 잡으세요. 먼저 shoulder.
잡아요. 자, 숄더. 지승 shoulder.
어깨 형님.
지승이 wrist.
가슴에 힘줘요.
지승이 wrist.
보현이 형 몸 붙이셔야 돼요.
오케이.
해먹걸 해먹걸.
Go!
넘어갔어요 지금.
땡겨!
어깨 놓고.
Stop! Elbow 파울. 파울 하나씩.
넘길 때 어깨 감각에
계속 상대 각 벌리는 상상하세요. 몸 안으로 캐치하셔야 돼요.
높게 잡으셔야 돼요.
지금 누구 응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김보현 선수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느껴집니다.
홍진 선수 아닙니다.
안쪽.
네, 당겨서 매듭을 당겨드릴게요. 손 피고. 됐어요. 지승이 wrist, 둘 다 wrist, 좀만.
보현이 형 주세요.
Wrist 조금만. 둘 다 wrist 조금만. 지승이 wrist.
보현이 형 힘 꽉!
Go!
어깨 놓고.
놓고!
보현이 화이팅! 보현이 형 손까지 죽였어요.
Stop!
아.
홍지승 선수 승. 다음 경기 이 분 뒤 진행하겠습니다.
형이 너무 너무 넣어놓으셔가지고
계속 어필하셔야 돼요.
또 세고 막 다 세고.
네, 계속 어필하셔야 돼요. 그리고 형님 계속 지금 각도가 약간 이렇게 받는 각이에요.
받으시는 각이 나와요. 네.
갖고
밀어요.
어, 그래?
가려 그래요. 형이 계속 치죠.
계속 밀고 계셔야 돼요. 같이 손 날로.
이렇게 어깨 피잖아요.
응.
그래도 팔은 계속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계세요.
네.
그리고 시작하면, 시작하잖아요.
응.
Wrist 감아가지고 항상 상대 팔을 이렇게 할 수 있어. 알지? 지금 차이.
이런 배틀암 처음이에요.
아, 네. 근데 역시 배틀암 처음 해서 그런지 그립이 진짜 많이 털리고 이게 힘이 많이 장난 장난 아니네.
형님 잘하시는 거 프레스 안으로 좀 더 집어넣으세요.
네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어깨 너무 펴져 있어요.
다시 스트랩으로 먼저 갈게요. 손 피고.
이쪽으로.
어필하세요, 형님. 어필하세요. 형님도 어필하세요.
자, shoulder.
그렇지. 더 많이.
됐어요, 됐어요.
꽉 잡고.
보현 wrist. Wrist 좀만 더.
어.
Wrist. Ready go! Stop! Stop!
아.
음.
홍지승 선수 승. 이 분 뒤에 다섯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홍지승 선수가 왼쪽, 김보현 선수가 오른쪽입니다. 현재 스코어 사 대 영으로 홍지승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위로 한번 가세요, 형님. 위로 한번 가세요.
그냥 끝났으니까 뭐.
바꿔가세요. 위로 한번 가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상대에서 지신 거 똑같아요.
일 분 남았습니다.
알아서 해요, 이제. 왜 웃죠?
다섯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끝났어.
이쪽으로.
그래요. 상대가 뒤로 확 땡기려고 그래요. 가만히 주세요. 어, 어, 밀려주세요. 약간. 좀 많이 주세요.
홍지승 선수 승. 마지막 라운드 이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저 여기서 최대한 각도를 좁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돼. 안 딸려오면 돼.
힘이 세갖고.
응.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전화 좀 좋아.
최대한.
최대한 이 말아서 각도를 좀 좁혀보시는 게 됐어.
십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이지.
두 선수 마지막 라운드 준비해주세요. 현재 스코어 홍지승 선수가 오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바로 스텝 갈게요. 손 피고.
지승이 형 데드리프트.
조금만 힘을 쓰고. 숄더 조금만. 지승이. 오케이. Wrist 돌리고. Wrist 오케이. Ready go!
뒤로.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홍지승 선수 승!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